자, 담장너머교회 등록교인 공부 칠 문입니다. 문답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칠 문, 하나님은 몇 분이십니까? 오직 한 분이시며 삼위, 곧 성부와 성자와 성령으로 계시는데 권능과 영광이 동등하십니다. 하나님의 존재에 관한 질문이에요. 자세한 해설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바른 지식이 없는 믿음은 참된 믿음일 수 없다. 우리는 앞서 인생의 목적, 인생의 목적에 대해서 배운 적이 있습니다. 뭐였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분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하나님에 대해서 알 수 없다. 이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도 없고 하나님을 즐거워할 수도 없을 겁니다. 즉, 목적을 이룰 수가 없을 거예요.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야 하는데 무엇을 통해서 알 수 있다 그랬죠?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다고 했습니다. 따라서 이 문답에서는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지식, 존재에 대한 지식을 같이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항상 우리를 아는 지식과 연결이 되어 있다. 자, 이 표현은 종교개혁자 칼빈이 기독교 강요 맨 앞부분에서 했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을 알아야 우리를 알 수 있어요. 우리를 알아야 또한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바르게 알지 못하면 우리 자신에 대해서도 바르게 알 수 없다라는 것이죠. 반대도 마찬가지라고 했습니다. 상식적으로 당연한 이야기일 겁니다. 모든 사람은 관계를 통해서만 자기 자신에 대해서 알 수 있죠. 우리는 부모님의 자녀입니다. 그리고 자녀의 부모이죠. 그리고 배우자의 배우자예요. 남편이거나 아내가 됩니다. 사회에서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우리가 직장을 다닌다면 그 직장 안에서의 여러 관계가 있을 텐데 그 관계를 통해서 우리는 규정이 되죠. 마치 그런 것처럼 관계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서 우리는 나 자신이 누구인지를 알 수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지식, 하나님이 도대체 누구냐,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이 지식은 필수라는 겁니다. 두 번째 해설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성경은 하나님을 이와 같이 이야기해요. 유일하신 분이다. 오직 한 분이시다. 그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외에 다른 신이 없죠. 모든 나라에는 신화라는 것이 있어요. 가장 대표적인 게 뭡니까? 우리나라는 단군 신화가 있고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것은 그리스 신화가 있습니다. 이런 신화들을 보면 많은 신들을 이야기하는데 사실 그것은 다 가짜죠. 오직 성경이 가르치는 대로 하나님만 유일한 신이 되십니다. 하나님보다 더 높은 존재나 가치가 있는 것은 없어요. 천사도 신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피조물일 뿐이에요. 종종 천사를 숭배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이것은 매우 잘못된 겁니다. 또한 사탄은 하나님의 적수가 아니에요. 하나님과 사탄을 마치 동등한 신으로 여기는 그런 사람들이 종종 있는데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사탄은 하나님께서 허용하신 악한 존재일 뿐이에요. 하나님의 허락 하에서 움직이는 존재라는 겁니다. 천사나 사탄이 하나님과 엇비슷한 존재라고 생각해서는 결코 안 됩니다. 하나님은 유일하신 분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늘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께 경배를 드리고 그분을 찬양하고 그분만 믿고 그분만 사랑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한 분이십니다. 여러분, 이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해설입니다. 자, 그런데 성경은 하나님에 대해서 아주 독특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유일하신 한 분 하나님께서 어떻게 존재하십니까? 세 위격으로 존재하신다고 해요. 이것은 이 세상에 존재하는 그 어떤 종교에서도 가르치지 않는 신론이에요. 성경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위격이라는 말이 조금 어려운데요. 이것은 삼위 하나님의 성격과 관계를 뜻합니다. 한 분 하나님께서 삼위, 세 위격으로 계시는데 성부와 성자와 성령으로 존재하시죠. 상당히 어려운 말이에요. 그러나 성경이 이와 같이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의 가르침대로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 겁니다. 이 삼위 하나님은 권능과 영광과 지위와 위엄 등이 동일하세요.
이 말 자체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다소 어렵게 보일 수 있지만 성경이 분명히 말하는 바이기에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자, 다음 일곱 문장에 동의를 하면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할 수 있어요. 첫째, 우리는 이것을 동의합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 그런 의미에서 삼위일체 하나님은 삼신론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한 분이십니다. 성부 하나님은 하나님이죠. 성자 하나님도 하나님이에요. 성령 하나님도 하나님이에요. 우리는 이것을 믿는 겁니다. 그리고 성부는 성자가 아닙니다. 성자는 성령이 아닙니다. 성령은 성부가 아닙니다. 그렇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은 동등한 하나님, 본질상 동일한 하나님이신데 성부는 성자가 아니고 성자는 성령이 아니고 성령은 성부가 아닌 삼위로 계시는 한 하나님이에요. 말씀드린 것처럼 이해하기가 쉽지 않습니다만 이것을 성경이 가르치고 있기 때문에 성경이 가르치고 있는 하나님이에요. 이것을 기독교 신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해설로 가겠습니다. 종종 이 복잡하고 어려운 교리, 삼위일체 교리를 우리가 꼭 믿어야 할까, 받아들여야 할까, 이렇게 말하는 분들도 계세요. 오히려 이것이 우리의 신앙을 복잡하게 하고 혼란스럽게 만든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삼위일체 교리 자체를 생각을 하지 않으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문을 통해서 배운 것을 기억을 하시기 바라요. 성경은 모든 경건을 충분히 가르칩니다. 따라서 성경이 삼위일체 교리를 가르치고 있다면, 이 교리를 매우 풍성하게 말하고 있다면 우리는 이 교리가 우리 경건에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받아들여야 돼요. 우리는 이 교리를 피해갈 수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삼위일체 교리는 우리 경건에 어떤 유익을 주는 걸까요? 첫째, 하나님의 신비 앞에 굴복할 수 있도록 해주죠. 삼위일체. 이것은 우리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거예요.
유일하신 한 분 하나님이 삼위로 존재하신다. 성부는 성자가 아니고 성자는 성령이 아니며 성령은 성부가 아니다. 그러나 이 삼위 하나님께서 본질상 동등하신 분이다. 삼위일체 하나님이라는 이 개념은 우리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고 또 감히 이해할 수도 없는 그런 개념이에요. 따라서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을 만나면 둘 중 하나입니다. 이해할 수 없지만 그 신비 앞에 굴복을 하게 되겠죠. 이게 첫 번째 반응이에요. 두 번째는 뭘까요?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믿지 않겠죠. 이것이 두 번째 반응입니다. 따라서 교만한 사람, 감히 하나님과 동일한 위치에 서고자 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이성적 판단과 경험적 관찰 속에서 하나님을 가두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삼위일체 교리를 중요하게 여기지 않죠. 이 삼위일체 교리를 무시해버립니다. 하지만 우리가 참된 믿음을 갖고 성경을 보고 성경 속에서 삼위일체 교리를 만나게 되면, 이 삼위일체 교리를 만나게 되면 우리와는 완전히 다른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나고 그분의 깊고 높은 신비 앞에 굴복하게 되는 것이죠. 그분의 존재, 우리가 경험하기도 어렵고 이해할 수도 없는 그분의 존재 앞에, 그 신비 앞에 엎드려 경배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삼위일체 교리는 우리 믿음의 중심에 있어야 되는 것이죠. 두 번째, 삼위일체 교리의 유익. 두 번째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도록 합니다. 삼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 없는 일체의 하나님은 사랑의 존재일 수가 없죠. 대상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삼위일체 하나님은 어떠합니까? 서로 안에 영원히 존재해요. 이것이 삼위일체 하나님의 존재성입니다. 존재의 방식입니다. 영원히 서로 안에 존재하되 사랑의 관계 안에서 그렇게 하시는 거죠. 성부는 성자를 사랑합니다. 성자도 성부를 사랑합니다. 그리고 성령은 성부와 성자 안에 사랑의 영으로 거하십니다. 이 견고하고 놀라운 사랑의 관계 안에서 머물고 계신 삼위 하나님께서 우리를 초대하고 계신 거예요. 이것이 뭡니까? 구원이죠. 성부 하나님은 계획하셨고 성자 예수님은 완성하셨으며 성령 하나님은 적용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이 놀라운 사랑, 구원으로의 초대를 하고 계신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삼위일체 교리는 사랑의 하나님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삼위일체 교리 쉽지 않은 교리입니다. 이해가 참 어려운 교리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삼위일체 교리는 성경이 명백하게 가르치는 교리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이 삼위일체 교리를 공부해야 돼요. 그리고 믿어야 합니다. 그럴 때 삼위일체 하나님의 신비를 알게 될 것이고 깨닫게 될 것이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비로소 우리 인생의 목적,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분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예배를 드릴 수 있기 때문이죠. 자, 수고하셨습니다.